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답게 강하고 담대하게 귀신들과 싸워서 이기라고 하십니다. 우리는 믿는 모두가 귀신으로부터 자신이 빼앗긴 자유를 찾기를 원하고 또 우리가 다른 사람의 빼앗긴 자유를 찾아주는 위대한 하나님의 사역을 하기 위해서는 귀신이 사람에게 무슨 이유와 근거 어떤 목적으로 접근하며 어떤 현상을 일으키며 또는 귀신은 어떤 근거에서 결박당하며 떠나가는지를 분명하게 이해와 연구가 필요하고 담대하게 행하는 믿음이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에게 귀신을 쫓아내는 권위와 권능을 다 주셨어요. 알고 쫓아내가지고 평안 찾으시길 바랍니다. 갈보리 십자가의 공로에 대한 분명히 흔들리지 않은 믿음을 지녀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권세가 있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반대로 악한 귀신은 이빨 빠진 사자입니다. 에베소서 2장 16절에 십자가로 이들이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걸 십자가 소멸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가 주어졌습니다. 그러면 어떤 것들이 있느냐 이 말이다. 첫째, 그리스도인의 권세와 능력입니다. 귀신은 예수도 이름의 권세를 앞에 복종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귀신은 4차원의 초인적인 존재고 하나님은 5차원의 초자연적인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장악하면 귀신은 떠나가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귀신이 예수님의 권세에 복종하도록 되어 있어요. 사도행전 16장 11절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명하노니 그에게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라 그랬어요. 누가복음 10장 17절에는 70인을 기꺼 들어와 가로되 주여 주의 이름으로 귀신들이 우리에게 항복하다. 여러분 귀신 권능을 사용해가지고 이렇게 귀신들을 제압하시고 쫓아내서 평안 찾고 자유함 갖고 하늘나라 성전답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예수 이름은 예수가 인격적인 관계를 지닌 신실한 믿음을 역사하며 인격적인 관계 없이 마술적인 개념으로 부르는 것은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합니다. 사도행전 19장 13절 16절에 보면 스게나 일곱 아들들이 이름을 남용했다가 도리어 귀신에게 쫓겨나고 고통을 당하고 막 창피를 당했잖아요. 예수를 믿는 자에게 권세와 능력이 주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의 권세로 질병과 악한 귀신을 향하여 명령했으며 명령에 순종해야 하는 귀신은 떠나갑니다. 이 권세에 근거하여 능력이 나타나고 치유를 행하셨습니다. 권세가 있는 사람은 능력도 함께 보유하고 있어요. 누가복음 요한복음 14장 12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나의 하는 일을 저도 할 것이요 또한 이보다 큰 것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갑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의 권세는 순종하는 자에게 주어집니다. 주님은 오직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여 사역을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5장 3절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노라. 듣는 대로 심판하니 나는 나의 원대로 하려 하지 않고 나의 보내신 이의 원대로 하려는 고로 내 심판은 의로우니라. 아버지 원하시는 뜻을 이루기 위해서 권세를 사용할 때 능력이 뒤따릅니다. 마태복음 28장 18절 20절 예수께 나와 일러가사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네게 주었으니 그럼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가 분부한 모든 걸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라 하시니라. 분명히 여러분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권능 있는 자이기 때문에 권능을 써서 귀신이 여러분한테 붙어있지 않고 집지지 않고 다 떠나가고 평안 찾게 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귀신과 영적 대결을 이렇게 합니다. 질병 원인은 영적, 정신적, 육체적으로 시작됩니다. 스트레스 받으면 질병이 나타나면 평안하면 영적, 정신, 육체적으로 건강해집니다. 그러니까 계속 집중 온몸 기도를 오래오래 하면은 영적, 정신, 육체적으로 자꾸 평안해 건강해진다는 얘기예요. 할례라가 되기 때문에. 누가복음의 경우 치유 중 약 25%가 악령과 질병이 직접적인 관계를 갖는 경우며 악령이 질병과 직접적인 관계가 있을 경우 귀신이 물러가면서 치유는 뒤따라왔습니다. 마태복음 9장 32절 이하에 예수께서 회당에서 사자가 꺼부라진 여인을 고치신 후 안식일에 병 고친다는 불평을 한 회당장에게 18년 동안 사탄에게 매임받은 이 아브라함 딸 안식일에 매임에서 푸는 것을 마땅치 아니냐 했어요. 사도행전 13장 6절로 10절 박수 엘리마 바울의 능력에서 엘리마가 눈을 멀어버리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당대에게 여러분이 주신 권위와 권능을 쓰시기 바랍니다. 악령이 질병의 직접적인 원인으로 작용하는 경우가 있어요. 질병에 의한 판별보다 영별 은사를 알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소경인 경우 어떤 경우는 악령이 작용하는 결과가 아니라 다른 경우도 있습니다. 악한 영의 영향일 수도 있어요. 마태복음 12장 22절에 그때 예수 귀신 들려 물먹어 벙어리 된 자를 데리고 왔거든. 예수께서 고쳐주매 그 벙어리가 말하며 보게 된 자, 귀신이 떠나가자 벙어리가 말하고 보게 됩니다. 다른 경우 요한복음 9장에 제자리에 물어가로되 랍비여 이 사람의 소경으로 난 것이 유죄로 인함일까 자기 은혜가 그 부모니까 이렇게 대답했을 때 이 사람이나 그 부모가 죄를 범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 하십니다. 그 사람이나 그 부모가 죄를 범한 것이 그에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 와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 그 하나님께 나오면 고쳐주신다는 얘기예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명 체험하게 하려고 병이 생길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한국인들은 오랫동안 샤머니즘의 영향을 받아왔으며 제사, 점술, 부적, 그 마술에 직접 간접적으로 개입해왔습니다. 개입의 정도에 따라서 각 개인에게 미치는 영향도 다르게 나타납니다. 이 부분을 정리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영적인 방해가 혼탁감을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귀신은 자꾸 자꾸 귀신이 활동할 수 있는 방향으로 이끌어 가는 거예요. 예를 든다면 예수님은, 하나님은 아브라함 보고 뭐라 했어요? 고향과 친척 아버지를 떠나라고 그랬죠. 그래야지 하나님이 원하는 복을 받는 땅으로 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근데 귀신은 여러분 반대예요. 자꾸 고향으로 돌아가라, 고향으로 돌아가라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깨달은 반대 정년 퇴직을 하시고 뭐 이렇게 하시고 예수 믿는 사람이 꼭 옛날 생각해가지고 고향에 가서 농사를 짓는다 간다 그러면 자기 부모님들이 아주 잘 지냈다 모르는데 못되게 지내다가 고통당하다 저주받다가 지내다가 가셨다면 똑같은 상황을 맞이하다가 갈 수가 있어요. 왜? 귀신이 지금 끌고 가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은 고향과 친척 아버지를 떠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바르게 알고 적용해가지고 불필요한 고통 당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영적전쟁에 방심하고 실패한 것은 귀신 들림에 대한 12가지 오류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절대로 귀신 들림 없습니다. 예수만 들어도 도망갑니다. 그러나 아직 귀신의 영향에서 벗어나지 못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귀신의 영향을 벗어나기 쉬운 문제가 아니에요. 귀신이 아버지가 잘못하면 3, 4대까지 가기 때문에 3, 4대까지 가는 것도 10대까지도 갈 수 있어요. 왜냐? 성령을 세례받고 충만받고 언제 할래야 돼야 귀신이 떠나가니까. 그래서 그렇게 되지 않은 분들은 귀신 영향에서 벗어나지 못한 사람이 있습니다. 딕 케이슨이라는 사람이 그분이 귀신들이 있을까 하는 질문은 마치 그리스도인이 암에 걸렸을까라고 묻는 것과 마찬가지다 그랬어요. 메릴 앵거, 중상한 사람들 귀신이 거할 수 없다는 이론을 뒷받침하는 것이 어느 성경 어느 곳에 없다. 찰스 크래프트, 귀신으로부터 자유스러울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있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경종을 울려주는 것이다. 얼마나 많은 수의 사람들이 귀신으로 인해 괴롭힘을 당하는지 정확한 통계를 낼 수 없지만 난 대략 교회에 출석하고 있는 사람들의 3분의 1 정도가 귀신의 괴롭힘을 받고 있다고 생각한다 그랬어요. 나의 이러한 발언에 대해 비난을 퍼부을 사람이 있다는 걸 모르는 것은 아니다. 또한 그리스도인도 귀신 들릴 수 있느냐 없느냐 하는 논란은 두 가지 측면에서 생겨난다. 즉 이와 같은 논쟁은 귀신 들림에 대한 용어상의 문제와 귀신 들린 사람들을 다뤄본 경험이 없는 데서 오는 문제로 기인한다고 해서 책 사악한 영을 대적하라는 책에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 한국 문화에서 귀신이라 하면 머리를 풀어헤친 처녀 귀신이라는 이미지를 제일 먼저 떠올립니다.
그래서 성도에게 이러한 귀신이 자신 속에 없다고 단정 짓어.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귀신에게는 우리 문화에서 말하는 개념하고 조금 다른 의미를 말씀하고 있음을 알아야 됩니다. 이를테면 베드로가 신앙 고백을 하고 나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었음을 들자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에게 미치지 아니하리라고 했을 때 예수께서 베드로를 보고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한 자라. 내가 하나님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을 생각하도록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지금 예수께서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을 생각하는 베드로를 보되 그 뒤에 조종하고는 사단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에 말하는 귀신한 개념은 우리의 생각과 감정, 육신에 영향을 미치는 어떤 영적 세력, 즉 영적 병무 같은 존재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자녀라 할지라도 성령으로 충만하여 영적으로 건강하여 하나님 나라 성전이 되지 않으면 병궁과 같은 악한 것들이 가까이하여 사람과 하나님과의 관계, 사람과의 관계, 자신과의 관계 등에서 하나님께 주신 참된 복을 빼앗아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4장 7절 마귀를 대적하라 그러면 너희를 피하라 하고 깨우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마귀를 대적하려면 마귀는 떠나가지 않는다는 말씀이 아니겠습니까? 바울은 에베소 6장 10절 20절 마귀의 궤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믿는 자들에게 입어야 전신갑주에 대해 말하면서 전신갑주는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한 상태, 하늘나라 성전이 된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만일 우리가 전신갑주를 입지 않고 마귀와의 전쟁터에 나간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상처를 입게 되고 부상을 당할 수도 있게 됩니다. 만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으로 전신갑주를 우리를 감싸지 않는다면 무장되지 않은 부분에 공격을 당할 겁니다. 전신갑주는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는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한 하나님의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거룩한 성전. 다시 앵거 박사는 만일 그리스도인이 그의 전신갑주를 이용하지 못한다면 사단이 믿는 사람들의 도시를 공격하지 않겠는가? 사단이 믿는 사람들을 공격한 이유는 분명히 그를 노예로 만들어 자기 틀을 쫓게 합니다. 하는 것이라 그랬어요. 이와 같은 것을 볼 때 귀신이 그리스도인에게 역사합니다. 들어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 영적으로 볼 때 예수 그리스도의 영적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의 영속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십니다. 그러나 아직 육체의 소욕을 쫓아 살아가는 옛사람의 생각과 감정, 육신에는 얼마든지 영적인 존재의 귀신들이 숨어있거나 붙을 수가 있고 생각을 조종할 수가 있다는 얘기요. 귀신에 대해 오해로서 사람들의 귀신에게 사로잡혀서 이 같은 용어는 성경에 나오지 않습니다. 귀신에게 눌릴 수 있어요. 사람의 육체에 붙어 있을 수 있습니다. 축사장은 단 한 번 이루어지는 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자신이 영과 정신과 육체를 성령께서 지배하시는데 시간이 걸려요.
영적 능력이 나타날 때까지 말씀과 성령으로 채워야 됩니다. 실제로 우리 목사님들이 자꾸 우리 자기가 귀신을 쫓아내는데 자기한테 귀신이 있냐고. 아니요. 자기 귀신 쫓아내도 자기한테 귀신이 있어요. 온전히 할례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도 귀신은 떠나가요. 예수 이름을 명령하면. 귀신 들리면 단순히 정신병이다. 그렇지 않습니다. 성격, 질병, 가계 데몬도 있고요. 예, 가난도 있습니다. 감정적인 문제는 모두 귀신 들림인 것은, 그러나 문제들은 귀신 들림이거나 감정적인 둘 중에 하나입니다. 사람들은 감정적인 문제를 갖고 있지만 그것에 귀신들에 의해서 의한 것이 아닐 수가 있습니다. 상처에서 자라는 환경으로 사람들은 감정, 육체적, 정신적 문제를 갖고 있고 또 아울러 귀신도 들려서 있을 수가 있습니다. 교회 우리 주변에 귀신 들리는 자들이 흔치 않다. 모르고 당황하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귀신 들린 이유 중에 죄와 불순종 때문이다. 꼭 그렇다고 볼 수 없어요. 자신이 잘못과는 관계없이 귀신 들릴 수 있습니다. 앞에 어른들 조상의 우상숭배의 유전이나 상처로 인해 가지고 삼다리까지 간다고 했으니까 은사 있는 사람만 귀신을 쫓을 수 있다. 영적 은사에는 축사의 은사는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예수를 믿는 자는 모두 축사할 수 있고 모두 믿는 자들에게 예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서 권능을 다 주셨어요. 쓰시기 바랍니다. 내적 음성을 듣거나 인격이 바뀌는 것은 분명 귀신 들린 것이다. 귀신 들림과 다중인격장애를 구분할 줄 알아야 됩니다. 축사나 사역은 항상 소란함이나 육체적인 폭력을 수반한다. 아닙니다. 조용히 기침 한 번으로 떠나가기도 합니다. 기도를 오래 하고 성령으로 충만해지면 그냥 기침 한 번으로, 하품 한 번으로 떠나갈 수가 있어요. 귀신 들린 사람은 다른 목소리를 낸다. 그렇지 않아서 분별해야 됩니다. 우리는 분명히 축사를 이 말씀을 기억해야 됩니다. 디모데후서 1장 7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근신하는 마음이. 이사야 41장 두려워하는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오른손을 붙들리라 했어요. 예수 그리스도는 사단의 권세를 깨뜨렸습니다. 골로새서 2장 15절에 정사 권세를 밝히 벗어내 드러내시고 십자가로 승리하신 다니엘서 10장 4. 근데 바사국이 21일 동안 나를 막았으므로 내가 그의 바사 왕동하게 머물릴 때에 군장 중 하나 미가엘이 날 도와줌으로 요한일서 4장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저희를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서 크심이라. 그럼 왜 사람들이 악한 귀신으로부터 구원받지 못합니까? 그건 성령으로 세례받지 않고 성령이 지배 가운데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냥 믿는 것으로 끝나기 때문에. 회개와 뉘우침은 달라요. 마태복음 21장 때 예수를 판 유다가 그의 정죄 등을 보고 스스로 뉘우쳐 그 은 30을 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도로 갖다 주매 회개는 죄악된 행동에서 돌아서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거예요. 그걸 예수가 죽고 예수를 태어나 성령이 지배한다고 예수인들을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옛사람은 죽고 새 사람은 태어나는 거예요. 그때 들어온 귀신이 이제 성령 세례받고 그때 떠나가고 하늘나라가 되기 시작해요.
죄들을 회개하는 데 실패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사람 인간적인 회개, 그러니까 저는 그래요. 회개는 성령이 지배 가운데 성령이 이끌림 받는 회개를 해라. 그래야지 영적인 문제가 해결이 된다. 많은 분들이 자꾸 입으로 그 회개 기도 문을 그냥 암송하는 것이 회개인 줄 아는데 아니에요. 회개를 다르게 해야 됩니다. 뭐 간음과 낙태도 있어요. 간음이라는 것은요, 사실 구분을 잘, 내가 한번 한 25분짜리 그 동영상을 제작해가지고 간음에 대해서 올리려고 그래요. 간음은 영적인 음란입니다. 음란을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다른 신을 섬기는 거. 그 다음에 육적인 음란은 그보다 조금 낮아요. 그래서 다윗이 그런 일을 저질러가지고 고생하잖아요. 회개하고 풀고 그런 것들도 있으면 회개하라. 그러면 우리 요즘에 참 자녀들을 크게 출생을 하려고 해가지고 낙태하는 분들이 있는데 낙태하면 굉장히 고통을 많이 당합니다. 귀신이 들어오고 그게 그거 죄책감으로 인해가지고 그런 일을 하지 말고 성령으로 충만 받으세요. 야고보서 5장 6절에 너희가 옳은 자를 정죄하였도다 또 죽었도다. 그는 너희에게 대항하지 아니하니라. 그 다음에 용서하는 실패했기 때문입니다. 용서는 자신이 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지배 가운데 마가복음 10장 20절 서서 기도할 때 아무에게나 해명하고 용서하라. 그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도 너희 허물을 사해 주시하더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내가 용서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나도 용서 안 해준다는 거예요. 용서는 자기를 위해서 하는 거예요. 마술적인 행위를 벌이지 못하기 때문이다. 점치고 예언받기 좋아하는 거예요. 사도행전 19장 9절에 또 마술을 행하던 많은 사람이 그 책을 모아가지고 와서 모든 사람 앞에 불사는 그 책 값을 계산하여 은 5만이나 되더라. 마귀에게 정하지 않기 때문이다. 야고보서 4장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순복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러면 너를 피하리라. 그러니까 주신 권능을 가지고 귀신을 쫓아내려고 노력해야 돼요. 내가 너무 능력 있는 사람들이 쫓아내려고 하지 말고 내가 쫓아내려고 성령을 충만하면 떠나갑니다. 교만하기 때문이에요. 교만은 자신도 몰라요. 우리는 귀신으로부터 구원받는 구원을 유지합시다. 교만은요, 참 안타까운 분들이 많아요. 정말로. 자기가 다 하는 것 같아. 항상 나는 죽었고 예수로 살고 예수님 나의 주인이다. 모든 것을 하나님이 하신다. 그걸 생각하고 나는 죽었다고. 그러니까 바울이 난 날마다 죽노라 그랬잖아요. 자기 내세우면 교만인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삼고 그에게 모든 권리를 양도하세요. 그걸 날 포기해야 됩니다. 내가 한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한 거. 항상 온몸 깊은 기도를 많이 해가지고 성령 충만하세요. 에베소서 18절에 술 취하지 말라 이런 방탕을 너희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했었어요. 하나님의 말씀 믿고 삽시다. 성령으로 말씀을 깨달으면서 살아갑시다. 사람의 가르침으로 받는 게 아니라 그건 율법이에요. 예, 복음은 성령의 가르침을 갖고 가요. 성령으로 말씀을 깨달아야 됩니다. 말씀을 사요. 예수께서 대답하셨어요. 기록되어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을 살게 하였나 하시니, 하나님을 항상 은밀한 중에 충만해서 그건 거룩한 성전으로 살라는 얘기. 에베소 6장 14, 18절. 그래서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대고 위에 흥대를 붙이고 평안의 복음을 예비한 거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마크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화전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 하나님의 말씀을 가져라. 모든 기도와 간구하되 무시로 성령을 기도하고 이를 내어 깨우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고, 이게 바로 성령 충만이요. 말씀과 성령 충만, 거룩한 성전 된 거예요. 이렇게 살아야 그 말이에요. 올바른 사람과 살고 목회자의 조언을 받아라 했어요. 목회자가 한 사람한테 하지 못하잖아요. 설교할 때 여러분 말씀을 저는 설교할 때 얘기를 많이 해줘요. 영적인 얘기를. 그러면 자기의 마음이 아다면 그걸 자기 해결하려고 해야죠. 자기 그 말 듣거나 말거나 건성으로 듣고 자기가 인간적인 귀신이 역사하는 짓거리 해버리니까 망해버리는 거죠. 안타까운 우리 성도를 보면 안타까운 사람에서 참 내가 그렇게 몇 년 동안 그렇게 했는데 못 알아듣고 자기가 자기 생각까지 해버려가지고 얼마나 좀 고난을 당하는 사람이 있는지 몰라요. 있어요. 영적인 사람과 친하게 지내고 다른 사람과 올바른 관계를 가지세요. 히브리 12장 4절 모든 사람 더불어 화평과 거룩함을 줘도 이것이 없으면 아무도 저를 보지 못하라. 사람들과 관계가 부드러워야 돼요. 예수님으로 하여금 매일매일의 삶의 모든 중심에 있게 하세요. 그게 거룩한 성전되고 항상 기도하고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에요. 믿음을 유지하고요. 그거는 점진적일 수가 있어요. 사람들 떠나려 하나 하나님 말씀 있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죄를 자백하고 진실한 회개를 하고 성령으로 세례받고 성령의 집에 인도를 받고 성령으로 회개를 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귀신을 완전히 쫓아내기를 원하십니다. 내가 쫓아내야 되는데 하나님 쫓아내는 게 아니고 자꾸 하나님 쫓아내니까 생각하고 사람들한테 가서 쫓아내기 달래 내가 쫓아내야 된단 말이에요. 그냥 단번에 몰아내주는 거 아니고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해지는 만것이 몰아냅니다. 자신의 믿음이 성장, 심령이 하나님의 심령, 거대한 성령으로 변화시키기 위해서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바로 대만큼씩 귀신 떠나가요. 그래서 여기 실제로 축사위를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성령님, 이제 형이 임하여 주시옵소서. 강하게 임하여 주시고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지역 여기 모든 사람들 임하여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축사할 때 하는 거예요. 머리나 손에 가볍게 손을 대시고 성령의 임재를 더 충만히, 더 충만히, 더 강하게 완전하게 사로잡아 주시옵소서.
숨을 깊이 들이쉬고 내품으면서, 예, 기다려야 돼요. 숨을 성령이 지배할 때까지. 나타난 현상에 깊이 유의해야 됩니다. 손의 촉감을 해요. 뭐 이렇게 손의 촉감이 아예 툭툭 튀고 보고 또 눈으로 보기도 하고 그래요. 본인도 알아요. 배가 꿈틀거리거나 뛰기 시작하면 집중으로 투사가 시작됩니다. 예수 명령하셔 떠나가라. 완전히 떠나가라. 이 떠나가라 떠나 안 해도 저는 그게 나는 이렇게 해요. 이건 그냥 그런 거. 주여 하세요. 숨을 쉬고 내포 주여. 숨을 쉬고 내포 주여 그러면 성령 역사가 일어나고 장악된 막 떠나가요. 예. 예수 명령하는 것은 떠나가라 떠나가라 해가지고 되는데, 예, 저는 주여 주여 해요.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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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성령이 충만하고 영의 동안 또 배에서 불이 나오니까 성령 권능이 나오니까 귀신이 떠나가는 거예요. 그걸 아세요. 무조건 떠나가라고 떠나가는 거 아니에요. 막 목소리 소리 크게 해가지고 여러분 목만 상하고 체력만 떨어지고 탈진해요. 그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되면 다시 못 들어오지 못할 명령. 나는 귀신들에게 명령한다. 이 사람에게 분리시킨다. 이제 이 사람에게 떠나 예수님 발 앞으로 갈지어다. 영원한 불못에 들어갈지어다. 다시 오지 말지어다. 그리고 내가 나한테 해주시면 한다. 이 사람 완전히 다 고쳐놓고, 이 사람 와가지고 망가뜨리고 부시는 거 다 고쳐놓고, 손해가는 거 100분 변상하고 떠나갈지어다. 그렇게. 만약에 사역이 충분하게 못해 덜 끝났으면 귀신들에게 내가 다음에 예수님으로 부를 때까지 입 다물고 있고 이 사람 해치지 말라고 명령하는 일단 사역을 끝내기 바랍니다. 왜냐면 계속하면 그 사역을 하고는 피사역자도 힘들지만 사역자도 굉장히 힘들어. 살찜이 받아요. 그리고 그게 한번 뼈타냈다고 다 떠나가는 게 아니라 다른 나라 된 만큼씩만 떠나가고 돼요. 그러니까 오늘 이만큼 했으면, 그래서 제가 2시간 정도, 2시간 반 정도면 된다고 생각 하루에 굉장히 힘든 거거든요. 그래서 다음날 또 하고 또 하고 그러면 계속 이제 하나님 장학금만큼 없어지니까. 그래서 그렇게 해서 끝내세요. 예, 적당한 시간이 됐으면 숨을 쉬고 내품고 계속 기도하라고 그러고. 사람이 하나님의 권능 아래 있을 때, 성령이 지배했을 때 하나님께서 치유, 축기 혹은 죄 같은 놀라운 역사를 행하십니다. 그 권능 아래 있는 게 성령 안에서 온몸 기도를 깊이 할 때요. 성령 안에서 성령의 권능 아래 쓰러질 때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은밀하게 체험할 때 많은 경우 치유와 축사가 일어나는 걸 체험합니다. 마음의 평안이 일어납니다. 주의사항은요. 한 사람이 명령하세요. 귀신이 헛갈려요. 부부와 함께 치유하는 것이 유익합니다. 한쪽은 이상이고 귀신들이 있어요. 이게 뭔 소리냐면 남편이 지금 고통받는데 부인 때문에 남편이 고통받는 사람이 있고 부인이 고통받는데 남편 때문에 고통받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그 사람 상대편 사람 아무 이상 없거든요. 그럼 저는 형님께서 감정해요. 저 남편을 데려가 해라. 그러면 남편을 데려가 하면 영락없이 귀신이 나와가지고 고쳐지기 시작해요. 그래서 두 사람이 한꺼번에 받는 게 좋습니다.
더 많은 것은 귀신에 대해서 알고 귀신 쫓아내는 것을 알고 바르게 할 분은 귀신 축사 속경설결 귀신축사 알고 보니 쉽게 되는 책을 참고하세요. 책을 읽으시고 자꾸 물어보지 말고 이거 어떻게 그걸 알려줘요. 책을 보면 다 써져 있는데 그걸 사서 자기 걸 만들어야지. 기도합니다. 오늘도 저희 설교 끝까지 시청하시면 축복하소서. 구독도 알람 설정 공유하시면 축복하시고 은혜 충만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모두 다 성령으로 눈이 열려서 신적인 세계를 바르게 알고 귀신에 대해 바로 알아서 성령 충만해서 귀신을 몰아내고 하나님께 주신 권능을 가지고 자신이 자신 안에 귀신을 몰아내고 은혜 충만받아 하나님의 복을 받는 독존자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 아멘.